내 녀석들 듀얼하라 해.
우리와 응? 뭐야? 저 듀얼 머신 이상하게 생겼는데? 불량판 듀얼 머신 아니야? 불량판은 쟤들 대가리면 족한데.
대머리 드립도 계속하면 재미없다 해.
아닌데? 존나 재밌는데?
<laughs> 병신들.
야, 그냥 농담 한번 한 거야. 뭘 정색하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냐?
아니, 진짜로 화가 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농담이 재미없어서 그런 거다 해.
개꿀잼인데. 핵꿀잼이야. 이렇게 재밌는 드립인데 쟤들은 왜 안 웃길까? 혹시 돌머리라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 건가? 그럴리가. 쟤들은 머리 뚜껑이 없어서 발열도 잘 잡을 테니 머리는 잘 돌아갈 것 같은데.
반드시 죽여버리겠다 해.
재밌군. 승부를 받아주마. 대신 니들이 패배한다면 너희들의 맨들맨들한 두피를 한 번만 때리게 해줘. 존나 찰지게 때리고 싶다. 야, 나도 하게 해줘. 과연 딱딱한 걸 때리는 느낌이 날까? 매끈매끈한 엉덩이를 때리는 느낌이 날까 궁금해.
흠.
두둥. 뭐야 이건? 듀얼이 2대2로 가능한 거였어?
흥. 이것이 바로
2대2 태그 듀얼이다 해. 난 두 개를 걸겠어. 나는 네 개를 걸겠다.
콜이다 해.
이봐, 금발머리.
어?
내 발목을 붙잡으면 사지를 찢어버리고 두 눈을 후 내 놈의 살가죽에 조리 제발 죽여달라고 빌게 만들어주겠어. 알겠지? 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아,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
너무 흥분해서 우리가 이겼을 때 받을 보상을 말 안 했어. 듀얼 개시를 선언해라. 밤톨 대가리. 네. 듀얼 개시!
듀얼 개시!
나의 턴 들어오다 해. 나와라, 미궁 출연 레버리스 월. 어떻게 저런 정상적인 이름이? 설마
His name is John Cena?
올라갑니다. 아, 거의 다 올라왔어요. 잠시만요. 다 올라왔다. 이번에는 또 어떤 억지를 부리려나. 드디어 시작된 듀얼. 이번 듀얼은 솔직히 초록주황 형제가 이겼으면 좋겠다. 맨날 주인공만 이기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과연 유희와 금발머리는 대머리 형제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?